자, 그러면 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단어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어, 자, 먼저 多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 나온 多는 약간 용법이 어, 달라요. 어, 우리가 이제 앞에서 多라는 단어는 그냥 많다라는 뜻의 단어였죠. 어, 오늘은 이 多가 부사로 사용이 됩니다. 어, 부사로 사용을 해서 뒤에 나와 있는 이 단어를 꾸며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동사로 사용을 한 거예요. 形象이라는 단어를. 그래서 부사로 사용을 해서 뜻은 얼마나, 얼마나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데, 자, 여기는 감탄의 의미가 들어갑니다. 어, 감탄의 표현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얼마나라는 뜻으로 사용하는데 감탄의 의미가 들어간다. 우리가 영어로 봤을 때는 how, 이제 how라는 단어가 있죠. 어, 그리고 이제 또 감탄을 나타내는 표현 중에서 이제 how로 감탄을 나타내기도 하고 what a라는 표현으로 이제 감탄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여기서 이제 how에 해당이 되겠죠. 어, 뜻도 어, 얼마나라는 뜻을 갖고 있고 how라는 단어가. 음, 그래서 여기서 多라는 단어는 얼마나 어, 뭐뭐 하겠느냐. 굳이 뒤에 이제 말을 감탄의 의미를 더 붙이자면 뜻이 이제 얼마나 뭐뭐 하겠느냐라고 이제 해석이 되는 표현이 되겠죠. 일단 多라는 단어가 부사로 어, 감탄의 의미를 갖고 있는 얼마나라는 뜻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 어, 요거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形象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어, 앞에서 우리가 이제 상형 문자 할 때 그걸 이제 뒤집어 놓은 거죠. 어, 象形字 할 때 그 단어에서 象形을 形象으로 뒤집어 놓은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형상이라는 뜻이 있을 거고, 어, 명사로도 사용을 합니다. 어, 명사로도 사용을 하고 동사로도 사용을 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동사의 의미로 사용을 했겠죠. 뜻은 그냥 명사, 형상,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어, 구체적인 걸 이야기를 할 때, 어, 이 形象을 써요. 그래서 구체적이다 라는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 단어예요. 음. 요거는 이 문장이나 어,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의미가 조금씩 바뀔 수도 있고, 그리고 사전마다 어, 요걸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이제 사전마다 조금씩 뜻을 다르게 적어 놓은 경우가 있어요. 책에서 같은 경우는 이제 생동적이다라고 의미를 써놨는데 사전에는 구체적이다라고 돼 있습니다. 어, 사전에는 이제 생동적이다라는 뜻은 없어요. 그러므로 이제 요런 단어들은 이제 좀 그 문장에 따라서 이제 의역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이 形象이라는 단어는 어, 원래 명사로 형상이란 뜻이고 동사로도 사용을 해서 구체적이다, 어, 생동적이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을 한다는 거 어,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중요한 단어 아닙니다. 形象 같은 경우는. 이 단어가 무슨 의미인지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중요한 건 이제 多라는 단어, 요 多 단어 요거 잘 기억을 해두시면 쓸모가 많습니다. 음. 자, 단어는 뭐 요 정도로 보도록 하고, 자, 그럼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이제 그 驴라는 단어에 대한 한 이제 고대 설명이죠. 어, 고대 어떻게 이 단어가 만들어졌는지. 자, 在古代是接吻的意思. 자, 고대에서는 고대에서는 是接吻的意思. 자, 接吻이란 단어가 나왔는데 요거 이제 앞에서도 나왔었나요? 어, 뽀뽀하다는 뜻이에요. 뽀뽀, 어, 키스, 뽀뽀라는 의미예요. 음. 뽀뽀. 그래서 이제 뽀뽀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驴라는 글자가 어, 뽀뽀하다라는 뜻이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고대에는 이 驴라는 글자가 이제 뽀뽀하다라는 의미가 있었어요. 你们看, 어, 보세요라는 뜻이죠. 어, 여기서 이제 보세요. 어. 口对口, 이 글자 모양 자체가 이제 입구자가 두 개가 있죠. 어, 그래서 口对口, 입과 입이 对, 마주하다. 여기서 이제 对는 마주하다라는 뜻이에요. 어. 서로 마, 마주 보고 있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입과 입이 마주합니다. 多形象, 어, 얼마나 형상적이냐 그런 의미인데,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책에서는 이제 얼마나 생동적이냐라고 해놨어요. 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생동이라는 표현보다는 구체적이다라는 표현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어, 얼마나 구체적입니까? 어, 혹은 뭐 구체적이냐 뭐 그런 의미인데, 이제 감탄이니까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驴라는 글자를 글자 보이는 그대로 어, 입과 입이 마주하고 있는 걸 나타낸 거니까 이게 얼마나 어, 구체적이냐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거 学生站起来问 한 학생이 한 학생이 站起来问 일어나서 问 물었어요. 일어나서 물었다. 老师 부르죠, 선생님을. 어, 선생님 혹은 뭐 교수, 교수님이라고 해도 되는데 어, 선생님 要是驴字是接吻的意思. 자, 만약에 자, 여기서 要是 같은 경우 이제 만약에란 뜻이죠. 어, 만약에 만약에 驴字 이 류자가 류자가 接吻的意思 뽀뽀하는 뜻이라면 뽀뽀하는 뜻이라면 이 이제 오늘까지 내용이에요. 어. 要是 어, 만약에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고 어, 선생님 만약에 이 류자가 어, 뽀뽀하는 뜻이라면 그래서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스포를 드리자면 내일은 지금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류가 뽀뽀하는 의미라면 이라고 학생이 말을 꺼냈죠. 그러면 다른 단어를 가지고 또 물어보겠죠. 그 단어가 내일 나올 단어는 어, 빈자입니다. 어, 품자죠. 어, 입구자가 세 개 들어가 있는 자, 이 단어에 대해서 이 학생이 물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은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오늘 나온 내용이에요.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면 고대에서는 뽀뽀하다라는 뜻이었다. 그래서 이제 古代是接吻的意思。你们看 어, 보세요. 口对口 어, 입과 입이 마주를 하고 多形象 얼마나 어, 구체적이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한 학생이 站起来问 어, 일어나서 물었죠. 어, 선생님, 要是 만약에 驴字 이 류자가 是接吻的意思 뽀뽀하는 뜻이라면 까지가 이제 오늘 나온 전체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고대에서는 뽀뽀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보세요. 입과 입이 마주합니다. 얼마나 어, 구체적입니까? 까지. 在古代是接吻的意思。你们看，口对口，多形象。在古代是接吻的意思。你们看，口对口，多形象。한 학생이 일어나서 물었어요. 선생님, 만약에 류자가 뽀뽀하는 뜻이라면 一个学生站起来问老师，要是吕字是接吻的意思。一个学生站起来问老师，要是吕字是接吻的意思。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